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킬.
일단 수학의 낫을 최대한 사죠. 용감을 들었으니까.
협곡에 오신 것을.
근데 그게 딜이 다름. 이런 캐리 챔피언들은 그거 들었을 때 후반에 이겨진다고 해야 되나? 그냥? 파밍만 해도? 경험치 안 드시네. 뭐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지?
퍼스트 블러드.
뭐 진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배리어 있는데 이거 박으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길만한데? 기모띠. 이즈가 배리어를 못 쓰고 죽었어. 배리어 분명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꽃 맛있어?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비전 빠졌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뽀삐 너무 화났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더블 킬이었는데.
이제 노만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도 노만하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게 쳐돌았나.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뽀삐 때문에 이득 몇 번 보니까 내가 무서워? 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첫 Q가 안 맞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돈을 안 써가지고 딜이 살짝 모자르네. 아, 제리 간만에 하니까 카메라 조작이 익숙지가 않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킬.
기모띠. 아이고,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기모 딱따구리. 이 새끼 어때? 아펠 같은 거야. <laughs> 시원한 제리하고 말지. 아, 근데 진짜 니네 솔랭에서 아펠 하지 마세요. 아펠을 잘하거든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 아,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저 아펠 잘해요. 저 아펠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아, 근데 못 이겨. 못 이기겠어. 아펠로. 결정력이 없어. 아니, 게임을 이길 결정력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레알 크로스 one tool임. 헤딩을 정글 서폿이 딱 갈겨줘야 되는데 크로스만 존내 올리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제리는 그냥 드리블해서 뚫어가지고 ZD 딱 갈기면 골인데 아펠은 그냥 크로스 싸게임. 방금 들어가는 거 봤죠? 제리는 그냥 들어가서 ZD 갈기면 돼요. 우걱우걱 딜 넣어도 결국 그거를 이득으로 치환시켜주는 건 정글 서폿이라서 원딜이 원래 그런데 아펠은 그게 너무 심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니까 크로스 올릴 거면 특화된 걔네가 있는데 아펠로 크로스 쳐올려야 된다니까 솔랭에서는. 아펠도 스트라이커 맞아. 아펠도 스트라이커 맞는데 솔랭에서 아펠이 캐리하려면 크로스를 올리고 있어야 된다고.
미쳐 날뛰고
이게 구조가 <laughs> 말이 안 된다고. 아, 그 실력 차이 나면 라인전 때부터 압박이 가능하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른 챔피언은 이런 애 데리고도 이길 수 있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근데 그건 그거고 이거 환급 제리로 드니까 좀 괜찮은데? 아펠로 들 땐 진짜 답답해가지고 그런 게 안 보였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 지금 저기 5명 있을 수도 있는데 앞무빙을 치는 게 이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빨리 갔다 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아니, 왜 그래? 뭘 갑니다는 갑니다야. 네 집 앞 진짜 찾아간다. 적당히 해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흑! 기모 딱따구리? 뭐하냐 얘네. 내가 좀 잘 노린 거지. 그냥 내가 적팀보다 더 잘할 뿐이야. 이런 장면은. 맞아요. 제가 더 적팀보다 잘할 뿐이에요. 이 노림수가. 님들이 이 제리 키보드 마우스 잡았으면 앞무빙 쳤을 것 같아? 90%는 앞무빙, 아니 98%는 앞무빙 안 쳤어. W 거리가 안 닿지. 답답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고 4렙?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 앞에 할 때랑 게임의 이 난이도가 보여요 지금? 지금 원딜로 계속 골을 넣는 게 보여? 그냥 ZD 갈기면 들어간다니까. 다른 챔피언은. 제리도 솔랭 특화 아닌데 이 정도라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다르다니까. 아펠 이 게임을 이기는 난이도가 진짜 상상 이상이에요. 상상 이상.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야 돼. 그래도 모자라.
학살 중입니다.
W 절대 각 안 주면서 딜각으로 파고드는 이런 거. <laughs> 둘 다 레전드네 이거. <laughs> 아, 자꾸 세라핀 노래 꺼도 노래 나와. 짜잘한 보호가 너무 많다 이 게임은. 왜 앞대시 안 하셨나요? 비에고가 있을 가능성을 고려해서 안 했어요. 실제로 여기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마한테 죽자.
제압되었습니다.
딱 이쁘게 털 수 있는 각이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더블 킬.
No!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정화가 있었더라면, 아까 여기서 정화를 안 썼더라면, 정화 있으면 방금 섹스 했는데 그냥 대한민국 출산율 3% 찍는 건데.
전설의 출현.
주르르르르르르르르. 앙탐캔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가버렸? 야, 아타칸이 위에서 나왔어. 이거 얼마만이냐 이거?
공격했습니다.
와, 유나라 센 거 봐. 크라켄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혹시 내 위치를 아나? 우리 케인 전략적 죽음 맞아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심리전 성공. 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더블 킬.
세주가 개박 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나라가 조금만 더 침착했으면 사고 날 뻔하기도 했다.
더블 킬 마무리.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죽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젠 맞을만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겨우 살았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어? 레전드. 진짜 레전드 상황 발생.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너네도 너네다.
적을 뛰고 있습니다.
Quadra kill. 마무리.
케인은 게임을 이겼네요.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중.